자, 이번 시간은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올해 이 스마트 공방의 새 이름인 스마트 제조지원 강화 사업은 신청이 기존의 이나라 도움이 아닌 소상공인 24를 통해서 하는데요. 소상공인 24에 어떻게 회원가입을 하고 어떤 것을 유의해서 입력을 하셔야 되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내용입니다. 이제 설문지 작성했고 추가 서류를 주셨다라면 이제 사실상 이 2월 7일부터 27일 사이에 회원가입을 하셔서 여기서 직접 신청을 하는데요. 21년도부터 23년까지 스마트 공방의 접수는 이나라돔이라는 사이트에서 했지만 올해 24년 명칭이 바뀐 스마트 제조지원 강화 사업은 소상공인 24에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상공인 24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회원가입하실 때 유의할 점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상공인 24 회원가입하실 때는 대표자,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대표자 명의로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본인이 필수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인증을 하시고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잘 적어두시고, 왜냐하면 수시로 들어가셔서 보셔야 하기 때문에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저장해 두셔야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신청 완료 후에는 수정 불가하기 때문에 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통해서 저희가 한번 또 검수 절차도 해드리니까요. 꼭 적어두시기 바라고요. 이제 접수 후에 기관 업체 정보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회원가입 하시게 되면 마이페이지를 통해서 기관 업체 정보 등록하는 게 있으니까요. 거기에 신규 업체 등록 버튼 누르시고 대표님의 회사 사항을 거기다 기재하시고 저장 버튼 누르시면 일단 접수하는 단계가 되고요. 그 이후에 지원 사업 신청을 찾아서 넣는 건데요. 이건 저희가 서포트 해드리니까요. 크게 관여 안 하시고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은 소상공인 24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 요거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중에 알으셔야 되는 거지만 이제 구비 서류가 필요합니다. 구비 서류는 사실상 크게 없습니다. 사업계획서는 저희가 업로드를 좀 도와드릴 거고요. 마이데이터 정보 동의 하시고 개인정보 하시고 자가진단 체크하시고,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만 최근 1년간의 부가세 확인서를 국세청 홈데스크에서 23년도 거 다운받아서 저장해 갖고 계시면 되고요. 가점 서류는 조금 이따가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크게 문제되는 건 없고요. 아까 가점 서류 제가 5번에서 말씀드렸죠. 다른 건 거의 이 마이데이터 정보동의만 하시게 되면 기업의 정보동의이기 때문에 웬만한 것은 다 그대로 넘어가고요. 여성 기업인 경우에만 여성 기업 확인서 또는 사업자 등록증에 대표자님의 주민번호가 나와 있는 것을 첨부하셔야 되니까 그것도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놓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마이데이터 정보 동의를 안 할 경우엔 7번서부터 10번까지의 서류를 추가적으로 준비하셔야 되는데 이건 좀 불편하니까 아까 2번에 있는 마이데이터 정보 동의를 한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것도 저희가 도와드리니까 문제는 없고요. 이어서 그냥 소상공인 24 회원가입하는 방법 저희가 영상에 따라 하나하나 짚어드릴 테니까 보시고 따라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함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만
자, 이제 소상공인 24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소상공인 24라고 치고 검색을 하게 되면 소상공인 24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메인 화면에 들어가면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자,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대표자 명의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일단 동의, 동의, 동의 하신 다음에 휴대폰 인증을 통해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이건 일반 사이트 회원 가입하고 동일합니다. 회원 가입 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제 것을 가지고 예시를 보여드리는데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 이제 my page가 보이고 my page 아래 보시면 회원 정보 관리에 기본 정보라는 게 보입니다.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기관 업체 정보, 기관 업체 정보 등록하는 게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아무것도 없거나 이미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없거나 있으면 여기서 수정하시면 되고요. 없는 분들은 여기서 신규 업체 등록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대표님의 업체를 등록할 수 있게끔 나오거든요. 여기에 이제 사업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정확하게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요 내용을 다 누르시고 저장을 하시게 되면 아까 my page에서 기본 정보 안에서 본인의 대표로 되어 있는 업체의 명칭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 놓으시는 게 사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돼 계시면 2월 7일부터 27일 이제 정상적으로 사업을 신청하는 단계에 갔을 때 모든 업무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입할 때 쓰셨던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꼭, 꼭 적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을 저희가 회신을 해서 저희가 또 접수를 해서 직접 도와드리기도 하니까요. 잊어먹지 마시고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는 따로 기입해 두시면 분실 안 되거나 주로 쓰시는 걸로 해 놓으셔도 될 듯 합니다. 이렇게 소상공인 24 가입하는 방법, 그리고 가입해서 기업정보 등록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